자, 이제 충치 치료로 좀 넘어가 볼게요. 저는 그 충치 치료를 설명을 드릴 때 이 단계별로 어떻게 하는지를 먼저 브리핑을 한번 해드리고 본인 치아를 딱 보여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그 방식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우선적으로 정상적인 치아는 이제 별다른 치료가 필요하지 않고 검진이나 스케일링을 통해서 관리를 계속적으로 해주시면 돼요. 또 할 수 있다면 예방치료도 해주시면 좋겠죠. 근데 일 단계 충치가 이제 생겼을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법랑질에 이렇게 자, 생기는데요. 요런 이게 작은 충치 같은 경우에는 레진이나 보험 치료로 하면은 간단하게 이제 해결이 돼요. 그래서 하루만 이제 나오시면 되고, 네, 한 번에 끝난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여기서 조금 더 진행이 돼서 충치 크기가 커지거나 이제 상아질까지 이제 진행이 돼서 좀 넓어진다고 하면 이때는 이제 그런 당일날 할 수 있는 재료는 너무 약하기 때문에 본을 떠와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붙여드리는 거죠. 그래서 좀 강도가 강한 재료로 한다는 거. 그래서 그게 인레이 치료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 정도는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이제 본을 뜨고 가시면 다음번에 붙일 때 일주일 후에 한 번 더 오시면은 되겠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도 충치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삼 단계로 넘어가게 되죠. 그때는 이제 어, 크라운을 씌우셔야 되는데 만약에 신경까지 이제 진행이 된 경우에는 신경치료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신경치료만 보통 세네 번 정도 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씌우시는 것도 두세 번 정도 오셔야 되기 때문에 내원 횟수가 이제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삼, 사일마다 한 번씩 뭐 내원하신다고 치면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릴 수 있다는 거 설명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단계 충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상태를 지나가지고 뿌리 끝에까지 염증이 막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요런 경우에는 만약에 살릴 수 있으면은 신경치료나 여러 가지 치료를 통해 살릴 수가 있는데, 어, 살릴 수 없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네, 발치를 해야겠죠. 그리고 임플란트라든지 브릿지 이런 치료를 하시게 됩니다. 이렇게 쭉 브리핑을 해드려요. 여러분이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게 하나가 더 있는데, 잘된 치료란 어떤 것일까? 이 기준이 딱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우리가 잘된 치료를 알아야 환자분한테 이제 설명드릴 때 좋은 재료를 권해드릴 수 있고 그 이유를 설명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잘된 치료라는 것은요, 제일 중요한 거는 원래 치아랑 가장 유사하게 비슷하게 회복이 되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마진이 잘 맞아야 돼요. 제가 이거는 설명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원래 치아와 형태가 비슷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색깔이 비슷해야 된다. 치과에서는 쉐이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제 쉐이드라고 하는 거는 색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색깔은 이제 치아색이랑 비슷하거나 아니면 환자가 밝은 색깔을 원하면 밝게 맞춰드려야겠죠.
어, 마진 한번 살펴볼게요. 마진은 무슨 얘기냐면 치아의 경계부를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요렇게 치아를 보시면 여기서 치료한 치아 혹시 찾아보실 수 있을까요? 네. 제 생각에는 여기는 레진 치료를 하신 것 같고, 여기에는 이렇게 경계 부위에 인레이 치료하신 것 같고, 여기는 레진 치료하신 것 같아요. 자, 이 새로운 재료를 이 붙여놓은 요 경계부 있죠. 요 치아의 경계부, 여기를 바로 마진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매끄럽게 연결이 되면 치료가 잘 됐다고 봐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부착을 해놨는데 요 사이에 한번 보실래요? 오른쪽 사진. 요 사이가 이렇게 떴단 말이죠. 그럼 어때요, 여러분? 여기로 충치가 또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마진이 잘 맞지 않는다, 마진이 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치료가 됐다고 하면은 이거는 좀 치료가 어, 좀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여기도 보시면은 요런, 그러니까 요 부착이 되기 요 전에 요 치아의 요 경계부 여기가 이렇게 마진이고요. 그래서 본을 뜰 때도 여기가 잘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이 보철물도 요 마진에 맞춰서 잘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엑스레이 상에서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치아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치아 모양대로 일자로 이렇게 수복이 돼야 되는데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치아 모양대로 이렇게 됐죠. 근데 치아가 잘 치료가 잘 안 된 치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쪽 한번 보실게요. 어, 이렇게 뿌리가 오고요. 이렇게 턱이 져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어, 여러분 계단 걸을 때 먼지가 어디로 쌓일까요? 이쪽으로 쌓여요. 청소할 때 보면 요런데 막 먼지 그런 먼지가 막 뭉쳐진 게 요 사이에 많이 있어요. 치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턱이 지게 되면 식사하시고 나시면 이쪽으로 음식물이 막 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여기에 더 충치도 잘 생기고 잇몸도 안 좋아지고, 예, 그렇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잘된 보철물을 봤을 때는 치아랑 이 보철물이랑 이렇게 매끈하게 모양이 원래 치아 모양대로 형성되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번째는 원래 치아의 형태. 자, 세 번째는 쉐이드죠. 자, 여기 왼쪽 사진 before고요. 오른쪽 사진은 이제 애프터인데요. 여기 색깔 보시면 여러분 잘 못 알아보시겠죠? 이렇게 보니까 아, 치료했구나 하는데 뭐 아무래도 쉐이드를 잘 맞춰놨기 때문에 잘 표가 안 나죠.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수복이 되면 어, 치료가 잘 됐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충치 치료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 단계 충치 치료는 보통은 이제 glass ionomer나 레진이란 재료로 이제 치료가 되는데요. 뭐가 다른 점이냐면 요 glass ionomer는 지아이라고 표현하는데 요거는 이제 보험이 돼요. 그래서 저렴하다. 레진은 일반적인 경우는 보험이 안 되고요. 이제 한정되게 보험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색상 같은 경우에는 우윳빛의 하얀색, 그러니까 에이포 용지 색깔이 나요. 그리고 레진은 종류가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치아 색과 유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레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플라스틱 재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여러분 그런데 플라스틱 재질의 단점이 뭘까요? 변색이 돼요. 변색이. 여러분 하얀 색깔 김치통에다가 김치를 오래 담가 놓고 뺐을 때 그 김치통을 딱 보시면 어, 아무리 열심히 닦아도 변색이 되죠. 빨갛게. 그거 잘 안 없어지잖아요. 치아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그 안에 변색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색깔이 처음에 맞춰놨다가도 시간이 오래 지나면은 이렇게 노랗게 변한다거나 이런 변색의 가능성은 있다는 거. 그런데 이제 이 glass ionomer 같은 경우는 변색을 떠나서 이제 강도가 좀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넓은 부위의 사용이 예, 어렵다. 그리고 애초에 치아 색깔이랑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탈락률은 높은 편이고 얘는 좀 낮은 편이다. 요 이유가 있는데 재료를 보시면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 이 glass ionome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우더랑 리퀴드를 이렇게 혼합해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밀가루를 파우더랑 물이랑 이렇게 섞어서 밀가루 반죽을 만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거를 이제 반죽해서 이제 충치를 제거한 와동에다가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접착이나 이런 것들보다도 이 공간을 이렇게 채워 넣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이 레진 같은 재료는 이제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요 차이점이 있어요. 요거 뭐냐면은 산이에요, 산. 이걸로 에칭을 한다고 표현하는데 일부러 치아를 이렇게 요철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끈매끈한 치아에 어떤 걸 붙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울퉁불퉁한 거에 붙여놓으면 이게 접촉 면적이 훨씬 넓어지기 때문에 훨씬 오래 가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어, 구조를, 요철 구조를 만들고 거기에다가 접착제를 붙이고 그 다음에 색깔별로 레진을 쌓아 올려서 좀 화학적인 접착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더 오래 붙어 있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 색깔이 에이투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되게 다양해요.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숫자에 따라 색깔이 달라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예전에는 어금니 보험 재료가 이 glass ionomer 요거 말고 아말감이 되게 많이 쓰여졌었어요. 저도 예전에 치료한 것들 이제 다 이제 바꿨는데 어, 아말감을 이제 치과에서 좀 멀리 하는 이유가 이 수은이라는 것 이슈 때문이에요. 이 수은이 치료를 하면서 공기 중에도 기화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또 이거를 이제 깨져나가거나 하면 사람 몸에 이렇게 먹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건강에 좋지 않다라는 이제 어, 연구 그런 의견들이 많아서, 근데 사실 이게 어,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도 상관이 있다라는 그 경우가 있어서 원장님들마다 좀 쓰시는 경우도 있고 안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요즘 보면은 거의 안 쓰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치과에 맞게 어, 이 진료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안 쓰는 이유는 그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또 하나 이제 좀 그 이유 말고도 또 사라진 이유가 있는데요. 이게 아말감을 하고 나면 처음에 이렇게 은색깔로 어, 괜찮아 보여요. 그런데 시간이 좀 몇 년 지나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제 어떤 재료적 특성이 있냐면 중합수축을 해요. 그러니까 중합수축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수축되니까 요 마진, 요 경계부가 또 뜨겠죠? 그럼 여기 어떻게 돼요? 충치가 생기겠죠. 또 이건 넓은 부위에 사용을 이렇게 하면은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범위가 이렇게 넓은 데 사용하면 좋지 않다. 그러니까 뭐든지 그 재료가 이겨낼 수 있는 한계가 있는데 그거보다 더 이제 무리해서 하게 되면 이런 결과가 나타나겠죠. 근데 이렇게 아말감은 중합 수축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차 충치가 생길 가능성이 크고, 또 이 차 충치가 생기면은 보통 이 경우에는 신경치료하고 씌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이 재료를 많이 권하지 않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제 충치 치료할 때 어, 어떻게 제가 충치를 구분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이 일 차 충치, 그러니까 일 단계 충치 같은 경우는 사실 엑스레이도 거의 안 나와요. 법랑질에만 거의 국한돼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원장님의 진료 방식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런 경우에도 이제 충치가 깊지는 않잖아요. 물론 뭐 깊으면은 또 엑스레이 나오기도 하겠지만, 그래서 이런 경우에 원장님께서 어떤 경우는 그냥 지켜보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바로 치료하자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좀 지켜보자 라고 얘기하시는 경우에는 원장님은 이게, 이게 정지되어 있을 수도 있고 아주 천천히 진행이 될 수 있으니 그때 가도 어차피 똑같은 진료를 할 거라면 그냥 더 보면서 지켜보는 게 치아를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예를 들어 지켜봐야 되는데 그 환자가 그때 잘 와주면 고마운데 오지 않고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충치가 어, 확 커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오늘 왔을 때는 레진으로 치료해도 되는데 그때 왔을 때는 이제 인레이로 넘어가야 되는 경우나 신경치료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발견했을 때 바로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원장님마다 진료를 하실 때 기준이 좀 다르고요. 또 크기에 따라서도 그 공간이 넓지 않은 경우에도 뭐 인레이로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넓은데도 레진으로 그냥 마무리하시는 경우가 있고, 그거는 이제 원장님들마다 다 스타일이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원장님은 어, 요 정도 사이즈는 어떻게 치료를 하시는지 어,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진 보시면 지금 사이즈가 꽤 크잖아요. 단순히 여기만 이렇게 충치가 있는 게 아니라 제거를 하니까 이렇게 사이즈가 좀 커졌단 말이죠. 이런 경우에 인레이로 바로 넘어가시는 경우가 있고, 어, 그냥 레진으로 마무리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원장님 지금 레진으로 마무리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장님께 꼭 진료 철학 왜 그렇게 하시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환자분께도 그렇게 설명을 드리면 되겠죠. 이게, 이게 잘 파악이 안 되면 다른 치과 갔더니 충치가 치료 바로 하자는데 왜 안 했냐고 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설명을 제대로 할 수 있어야겠죠. 자, 레진 치료 건강보험 적용되는 경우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충치 치료가 있는 경우에 만 십이 세 이하 영구치는 보험이 돼요. 어, 보통은 충치 치료 뭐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어금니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거의 사분의 일 가격에 할 수 있으니까 저렴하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요 나이에 해당되시는 분은 레진 치료를 해드리면 좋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핀레진이라고 있는데요. 요거는 뭐냐면 그냥 스팟처럼 있는 거예요. 스팟처럼. 그러니까 어금니도 보면은 이렇게 딱 점으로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도 이제 제값을 받는 치과도 있고, 이건 뭐 반값만 받는 치과도 있고 하니까 핀레진은 이제 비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우리는 이걸 따로 받고 있는지 이렇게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금니 요 레진 치료하는 경우 이렇게 아까도 보셨던 화면인데 요런 사이즈, 요런 사이즈 이렇게 레진 치료한 겁니다. 전후 사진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앞니 충치 같은 경우에도 레진으로 많이 하죠. 근데 이제 충치가 이제 요 정도 사이즈가 이거 파보면 한 요 정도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금니에서 충치가 좀 뭐 깊으면은 인레이 치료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앞니 같은 경우에는 뭐 인레이 치료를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이렇게 충치가 좀 크거나 하면은 크라운으로 넘어간다든지 어 혹은 뭐 라미네이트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는데, 어 보통 이렇게 대부분은 그 앞니 같은 경우는 조금 사이즈가 크더라도 어, 레진으로 해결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씹을 때 힘이 많이 가해지잖아요. 근데 앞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끊어먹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어금니보다는 훨씬 힘이 덜 받거든요. 그리고 또 사실 인레이라는 재료를 여기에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요 레진 치료를 통해서 치아 색깔과 또 심미적이기도 하고 하니까 치아 색깔과 맞춰가지고 이제 회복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회복이 되죠. 그리고 레진을 한번 해놓는다고 해서 이제 뭐 끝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 밑에 혹시라도 충치가 또 생기면은 예, 그걸 제거하고 이렇게 덧붙여서 또 레진 치료를 할 수도 있다. 굳이 다 제거를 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치아 사이, 보통 앞니 같은 경우에는 이 치면에는 이제 매끈하니까 잘 안 생기고 요 이제 치아 사이에 많이 생겨요. 그런데 여기도 이렇게 수복을 했죠. 자, 여기 엑스레이 한번 보시면 어, 이분 같은 경우 좀 다발성 충치라 그래가지고 충치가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앞니 쪽 한번 보고 있으니까 보시면 여기 요 치아들 앞니 보시면 검게 이렇게 보이죠? 충치가 엄청 많아요. 여기도 까맣게. 어. 그리고 여기 앞니 보면 여기 하얀 거 있죠? 요거는 이제 예전에 재료로 떼어놓은 거가 하얗게 나온 거예요. 레진이라든지 뭐 glass ionomer가 됐던지 이렇게 떼어놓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혹시 이렇게 명확한 경우는 좀 큰 경우는 명확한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충치가 좀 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경우는 이렇게 피에이 사진, 치근단 사진 찍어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치아 이제 겉, 겉에는 하얗게 되어 있어요. 이게 법랑질이죠. 이렇게 법랑질이 이렇게 보이는데 거기에 하얗게 오다가 검정색으로 이렇게 끊기죠. 중간에 검정색이 보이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얗게 오다가 검정색, 검정색. 이런 경우에는 지금 치아 사이에 법랑질에 충치가 발생이 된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레진을 이렇게 해놨죠. 여기 치아는 약간 뿌, 여기는 파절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레진 치료했고, 레진, 레진, 예. 안에 무슨 레진 치료했고, 그리고 요거는 좀 씌워놓은 것 같아요. 여기 형태가 뭐가 있어요.
그래서 엑스레이랑 이제 구강내랑 같이 비교하면서 보시면은 더 정확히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엑스레이를 보는 눈을 좀 키우시라고 자꾸 보여드리는 거예요. 물론 진단은 원장님이 해주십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어느 정도 볼 수 있으면 좋겠죠. 레진 치료 방법은 이제 치과의사 선생님들이나 스태프 선생님들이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그다음에 원장님이 대부분 하세요. 그리고 마무리 주의사항 설명해드리고요. 어, 어금니 같은 경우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이제 걸리는데요. 앞니 같은 경우는 좀 삼십 분 이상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는 이유는 이제 뭐 재료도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보통 이제 요 치아 사이 인접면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뚫린단 말이죠. 근데 여기를 단순히 그냥 메우는 게 아니라 이쪽 벽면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또 치아 색깔도 맞춰야 되고 모양도 맞춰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진료보다는 훨씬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 경우도 이거 부러졌죠? 사실 이렇게 많이 충치가 생겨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크라운을 씌우는 경우도 있고 레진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지금 레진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레진 한 사례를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여기도 벽면을 세워서 별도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치아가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작업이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요건 시간을 좀 충분히 잡아주셔야 원장님이 좀 집중해서 치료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레진 상담 시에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제 밤처럼 겉에 볼 때는 이렇게 작은데 밤 먹을 때도 보면 딱 잘라보면 안에 엄청 많이 먹은 경우 있잖아요. 요런 경우가 이렇게 깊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사이즈가 좀 크면은 inlay 더 크면은 이제 크라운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이런 충분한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겠죠. 그리고 아까 한번 얘기 드린 것처럼 만 십이 세 이하 아동은 충치가 있는 아동 이만 오천 원 정도 나온다. 이렇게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진의 charting 예시 보시면 씨씨 충치가 있는 것 같아요. 상아질 우식이 있다라고 원장님이 진단해 주셨고 그래서 사진 한 장 찍었어요. 그리고 이제 상담 후에 레진 하기로 결정하셨대요. 그리고 티엑스 들어간 거 보시면은 레진 필링 했고 침윤 마취 했다. 그리고 리도카인 하나 사용했고 이거 에이투는 아까 레진 그 뒤쪽에서 보셨죠? 색깔이에요. 요거는 이제 그 상표인데요. 레진의 상표인데 크게 요거는 뭐 신경을 크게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흐름성이 있는 재료를 사용했다 이런 얘긴데요. 요거는 적는 경우도 있고 안 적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치아의 한 면만 이제 충전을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치아에 면이 많잖아요. 교합면도 있고 인접면, 뭐 mesi, mesial, distal, 뭐 이런 buccal, lingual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 중에서 이제 한 면만 했다 이런 뜻이고요. 충치가 깊어서 이제 다이칼이라는 재료를 사용했대요. 충치가 깊어서 여기를 이제 충치가 좀 신경이 너무 자극받지 않도록 약재를 깔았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폴리싱은 부드럽게 다듬었고 네, 씹는 거 체크했다 이런 얘기고요. 우식이 깊으니까 되도록 오른쪽으로 식사하시길 권해드렸대요. 이런 내용이 있으면 나중에 전화 왔을 때도 상담하기가 좋겠죠? 그리고 당분간 차가운 음식, 뜨거운 음식 피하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일주일로 체크하시라고 했고요. 레진 상담법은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를 다 설명을 드려요. 일단은. 왜 이걸 설명을 드리냐면 이게 점점 심해질 수 있다, 이 내 치아가 점점 잃을 수 있다, 이런 상실감을 들어야 더 미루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순서를 쭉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환자의 그 사진을 딱 보여드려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 선생님 제가 이거 설명을 드렸는데 어, 이 치아 이제 선생님 치아거든요. 요거 몇 단계 같으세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환자분이 어, 일 단계, 이 단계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아, 네, 맞습니다. 일 단계 충치가 맞고요. 오늘은 그래도 다행히 빨리 오셨으니까 요거는 어, 레진이나 보험치료로 치료하시면 되겠는데요 라고 설명을 드려요. 그러면 그 차이가 뭐예요? 라고 설명을 해드리면 아까 그 정보를 주시면 돼요. 근데 사실 저는 되도록이면 이 재료의 특성상 레진이 더 좋은 걸 알기 때문에 레진의 강점을 부각시키면서 설명을 드리긴 하죠. 그런데 정 비용이 좀 부담스럽다 하는 경우에는 보험치료도 좋은 치료입니다 하고 그쪽으로라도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